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욥기 19장 소외와 고통, 그리고 욥기 34장의 내용을 한번 요약해서 들어봅시다. 내 형제들은 내게서 멀어지고 내 친구들은 남이 되어 버렸다네. 모든 것이 하나인 것 같고 이어져 있음으로 보이나 철저하게 분리되고 하나인 것이 나인 것이다. 어떤 것도 무엇도 합쳐질 수는 없다. 어울려져 형태가 변형됐을 뿐이다. 주어진 조건 안에서 관점을 바꿔 바라볼 수 있는 태도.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 아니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마음의 중심축이 하느님의 관점에서 본다면 나에게 서열 1위에서 무엇을 중심축으로 둘 것인가? 우리는 유연성에 대한 자각으로 아침에 눈을 뜨고 자리에 눕는 시간이라면 하루하루 욕망과 시간적 선택에서 최선이라는 것을 스스로 강요받는다. 욥이 선택한 것들, 마음 상태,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 그분의 눈은 사람의 길 위에 있어 그의 걸음은 낱낱이 보십니다. 나쁜 짓을 하는 자들이 숨 쉴 수 있는 어떤 어둠도 어떤 암흑도 없습니다. 하느님께 심판받으러 가는 시간을 사람이 정한 게 아닙니다. 그분께서는 침묵을 지키신다고 누가 그분을 단지하며 그분께서 얼굴을 감추시면 누가 그분을 보겠습니까? 그런 그분께서는 민족 위에 모든 사람 위에 계시니 불경스러운 인간은 다스리지 못하고 백성에게 올가미를 놓지 못합니다.
우리는 눈을 감고 우리 자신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상태에 이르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욥기 35장에 당신의 불의는 당신 같은 인간에게서 해당되고 당신의 정의는 사람에게나 해당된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박노해 시인이 쓴 나는 나를 지나쳐 왔다는 글입니다. 인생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 나는 너무 서둘러 여기까지 왔다. 여행자가 아닌 심부름꾼처럼 계절 속에 여유로이 걷지도 못하고 의미 있는 순간을 음미하지도 못하고 만남의 진가를 알아채지도 못한 채 나는 왜 이렇게 삶을 서둘러 왔던가. 달려가다 스스로 멈춰 서지도 못하고 대지의 나무 한 그루 심지도 못하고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하지도 못하고 주어진 것들을 충분히 누리지도 못했던가. 나는 너무 빨리 서둘러 왔다. 나는 삶을 지나쳐 왔다. 나는 나를 지나쳐 왔다. 본래 면목이라는 말이 있죠. 주려고 해도 줄 수 없고 받으려고 해도 받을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자신의 본래 면목이란 뜻입니다. 사실 어리석고 우미하며 깨우치려 노력도 하지 않는 자, 본인의 모습을 절대 보려 하지 않는 사람, 우리가 살고 있는 조직 내 공동체 안에 이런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이런 사람이 있다면 공동체는 너무나 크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 심지어는 우리의 눈빛 하나도 우리 삶 안에서도 얼마나 함께 사는 공동체 안에서 이웃들에게, 형제 자매들에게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한 인물을 소개할까 합니다. 쿠마라 지바는 아버지 쿠마라야, 인도 카슈미르 태생 명분 귀족 출신과 어머니 지바, 쿠차 왕국의 공주로 실크로드 주변에 왕국이 있었던 쿠차 왕국의 공주 사이에서 344년 출생해서 어린 나이에 출가를 했고 300권에 달하는 불교 경전을 번역하여 지금 현재까지도 가장 강렬한 영향력을 지닌 쿠차 왕국의 승려였고, 그가 쓴 저서나 번역서를 가지고 구마라 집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쿠마리 지바는 죽기 전에 내가 번역한 불교 경전에 조금의 틀린 점이 없다면 죽은 뒤에 자신의 혀만은 타지 않고 남을 것이란 유언을 했습니다. 근데 그가 죽고 난 후에 실제로 모든 것은 탔으나 혀만은 타지 않았다고 합니다. 강력하고도 자신만의 올바른 종교신념을 가진 인간이었습니다. 쿠마라 자바의 지금까지 유효한 가장 강렬한 불교 번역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색즉시공, 공즉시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불교 경전을 가장 정확하고 철학적이고 함축적으로 표현한 말이라고 합니다.
쿠마라자바는 그가 불교 경전을 번역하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번역이란 내가 씹던 음식을 다른 사람의 입에 넣어주는 것과 같다. 이처럼 번역조차도 내가 씹던 음식을 다른 사람의 입에 넣어주는 음식과 같다면 우리가 하는 말, 우리의 생각, 우리의 행동, 우리의 눈빛, 우리의 삶, 십자가 성년의 말씀처럼 인간의 한 올의 생각이, 그 한 올의 생각이 하느님을 사랑하는 거라면 이 우주의 모든 물질적인 것을 다 합친 것보다 더 가치롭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듯이 사실 우리의 삶의 한순간순간, 하루하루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지요, 가치로운지요. 그것은 돌이킬 수 없는 한 번의 순간입니다. 뉴만 추기경님이 그래서 영성이란 끝없는 마음의 결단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순간순간 우리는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조 엘리야가 얘기했듯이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우리는 순간순간 우리가 갖고 있는 복음적 가치 안에서, 우리의 신앙 안에서, 우리의 양심적 내면의 소리 안에서 끝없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우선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는 데 있어 첫째, 우리가 이성적으로 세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첫째는 자연적 질서에 대한 양심. 두 번째는 초자연 질서에 대한 양심. 세 번째는 내 내면 안에서 들려오는 내면의 소리에 대한 양심. 그것은 성령의 역사 안에서 신적 지혜가 빛나는 그 은총에 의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사무엘을 보십시오. 사무엘은 야훼 하느님의 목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스승을 통해서 알아듣게 되죠. 스승의 가르침에 따라 말씀하소서 종이 듣고 있습니다. 너 이스라엘아 들어라. 나는 야훼 하느님이시다. 너희는 멈추고 나를 알라. 그래서 기도란 하느님의 말씀을 하느님의 힘으로 듣는 거라는 그런 기도에 대한 나름대로의 정의가 있습니다. 천사의 인사말이 마리아의 귓전에 울릴 때 마리아는 비로소 은총을 가득히 입으신 자라는 것을 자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응답하죠. 첫 강의에서 말씀드렸듯이 영원에 대한 말씀과 유한한 인간의 시간에 대한 응답을 통해서 강생의 신비가 이루어졌듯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소화대로 성녀는 오늘의 나의 노래에서 그런 말을 하죠. 하느님, 당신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오늘 단 하루밖에는 없습니다.
팔만대장경은 경전이죠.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팔만대장경을 한 글자로 표현하면 마음심이라고 합니다. 마음에 따라 움직이고 마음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경전의 첫 구절의 시작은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즉 부처의 제자들이 들은 그 말씀을 나는 이와 같이 들었다. 듣고 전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즉 경전에서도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사실 우리가 처음 태어나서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살면서 특히 우리는 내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어떻게 어린 나이에 자랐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으로부터 듣죠. 너는 이렇게 해서 태어났고 이렇게 해서 자랐고 너의 성격은 어떻고 너의 모습은 어떻고. 결국 우리는 이 들음으로부터 우리의 모든 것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장과 시간, 삶, 이처럼 들음으로서 시작했듯이 우리가 서로의 관계 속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해서 열려있고 받아들이고 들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하루하루 아무 일 없는 것처럼 태양은 뜨고 누군가는 탄생하고 누군가는 영원한 세계로 갑니다. 하루하루가 또 그렇게 가죠. 그러나 이 하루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에 따라서 또 이 하루의 삶이 어떤 삶이냐에 따라서 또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그 지향점이 어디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다릅니다.
한번 한 이야기를 좀 들려주죠. 러시아의 황제 니콜라스 1세가 등극하고 얼마 가지 않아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반란군은 농노제 폐지와 정치적 자유, 공화제로서의 전환을, 그리고 정치체제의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했죠. 니콜라스 1세는 이 반란을 잔인하게 진압했고 주모자 릴리에프는 체포되어 사형을 언도받습니다. 형이 집행되던 날 릴리에프는 사형 집행인들과 실랑이를 벌리다가 교수대의 밧줄이 끊어지는 바람에 바닥으로 떨어져 나뒹굴어지고 맙니다. 당시에는 이런 일이 벌어지면 하늘의 뜻이거나 신의 은총을 받은 것으로 여겨 당사자는 사면을 받게 됩니다. 먼지투성이가 되어 바닥을 딛고 일어선 릴리에프는 자신이 아직 살아있음을 실감하고 군중을 향해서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여길 보시오. 썩어 빠진 차르 정권이 무엇 하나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어. 심지어 밧줄 하나도 제대로 못 만든단 말입니다. 형장의 밧줄이 끊어진 그 일은 곧 황제의 귀까지 전해졌고 황제는 매우 언짢았지만 어쩔 수 없이 사면장에 사인을 합니다. 근데 그가 묻습니다. 그래, 그 기적이 벌어진 다음에 릴리에프란 놈이 무슨 말을 하지 않던가? 릴리에프는 정권이 밧줄 하나도 제대로 만들지 못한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래? 그렇다면 내 부득불 그 말이 맞는지 틀린지 확인해 봐야겠군. 황제의 노염을 산 릴리에프는 그 이튿날 또다시 교수대에 오르게 되었는데 밧줄이 끊어지는 기적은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은 우리는 이 가톨릭적 인생관이라는 것은 사실 어떤 수난과 고난과 십자가와 고통 안에서도 슬픔 안에서도 좌절되거나 실망하지 않고 부활이라는 희망 안에 살아가야 되는 것이 가톨릭적 인생관입니다. 아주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희망적인 거죠. 단순히 그냥 긍정적이다, 희망적이다, 적극적이다 라는 의미보다도 가톨릭적 신앙관은 것은 하느님이 모든 것이기 때문에 하느님만으로 족할 수 있고 하느님만으로 행복할 수 있고 하느님 안에서 숨쉬고 살아가고 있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놀라움과 기쁨이 있습니다. 100번 아니 1000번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걷는 것이 신앙인입니다. 사실 이 사형수의 이야기 속에 내가 쏟아내는 말 한마디는 다시 메아리가 되어서 돌고 돌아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괴물 같은 형태로 부풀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는 어떤 말이건 생각의 한 올조차도 순간순간의 삶의 결정조차도 사실 자신의 감정을 앞세울 때 그것이 실제 자신의 진실이 아니라 뭔가 덧붙여진 천박함으로써 표현될 때 그것이 오히려 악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때로는 우리는 침묵만이 누릴 수 있는 말의 자유가 있습니다.
글자가 없을 때는, 글을 모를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입과 입으로 찬미하며 살아갔습니다. 우리가 쏟아내는 선한 말이 아닌 그것이 독한 말이라면, 마치 그것이 독활살처럼, 독버선처럼, 독주처럼 그 말들이 돌고 돌아서 남겨진 것은 말한 그 사람에게 독주로, 독화살로, 독설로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본래 면목, 주려고 해도 줄 수 없고 받으려고 해도 받을 수 없는 것, 그것이 자신의 본래 면목이라는 뜻이죠. 사실 우리가 생각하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은 내 영혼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성서에 있듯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인 악마가 으르렁대는 사자처럼 먹이를 찾아 돌아다닙니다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느님을 닮기 위해서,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성령의 은사 안에서 우리가 성화되기 위해서 거룩함으로, 무엇보다도 참된 인간으로서의 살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만약에 참 인간이 아닌 나라면 나는 내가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주셨던 본래의 모습, 하느님의 모상을 닮은 나 자신이 하느님을 닮아가지 않는다면, 거룩함으로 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영성적인 면에서 성화되지 않는다면, 개화되지 않는다면, 영적인 꽃을 피우지 않는다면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도 없습니다. 제 이야기가 참 저도 이 강의를 하면서 참으로 부족한 사람이구나, 가난한 사람이구나, 한편으로는 자신의 모습을 측은하게 여기기도 하고 불쌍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살아온 삶 안에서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는 것, 사랑해야 될 하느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아픔이 있다는 것, 그러면서도 다시 딛고 오늘 이 순간 하느님께 마음을 모으고 싶고 저의 작은 것이지만 나누고 싶기 때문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부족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